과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잎이 풍성하게 여러 가지 피어 있는데 향이 너무 너무너무 <laughs> 아름답고 간결하고 가볍게 산뜻하게 등장하는 게 정말 너무 좋네요. 고급스러운 호텔의 정문이고요. 이 정문을 지나서 이렇게 딱 들어오자마자 로비, 우리를 반기는 로비층에서 고급스러운 그린, 근데 마냥 그린 그린하진 않은 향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이곳에서는 아쿠아 디 파르마의 향을 마음껏 만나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아쿠아 디 파르마 장인의 솜씨로 하나하나 수공예 작업으로 완성이 되는 이 향초가 은은하게 향을 완성해냅니다. 로비층에서부터 아쿠아 디 파르마 호텔의 격조 있는 분위기가 느껴지시죠? 지금은 이른 조식 시간이라 손님이 없어서 제가 마음 놓고 촬영을 할 수가 있네요. 호텔에 걸려져 있는 작품이요. 샹들리에가 또 이태리 느낌의 샹들리에는 확실히 프랑스와는 좀 다른 디자인과 그리고 그 핸드메이드의 격조 높은 핸드메이드의 느낌이 프랑스와는 조금 다른, 프랑스 특유의 그 화려함과는 좀 다른 이태리 특유의 멋스러움이 묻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이 공간이 다 1916년 이태리 최초의 오드콜론을 출시한 향수 브랜드 아쿠아 디 파르마의 향으로 채워져 있다는 겁니다. 너무 향기로운 경험이네요. 이 위에서 내려온 이제 레스토랑인데요. 가든을 바라볼 수가 있어서 너무 좋네요. 좋다고 듣기만 했는데 정말 좋네요. <laughs> 와, 그리고 이른 아침에 빵 향이 가득 차 있는데요. 저희 농담처럼 조식도 먹을 때 롱드레스 입고 먹어야 될 것 같다 그랬는데 정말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멋있네요.
와, 과일들이며 빵이며 빵 향이 너무 좋은 게 다 여기에 이유가 있네요. Oh my god, 이거 다 마셔봐야겠네요. 그리고 이태리에 왔으면 또 과일 먹어줘야죠. 과일 너무 좋고요. 아, 거기에 또 네, 잼들까지. 너무 좋다. 여기는 천국이네요. <laughs> 조식이 너무 아름답게 진열되어 있어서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습니다. 아, 물론 먹어야 더 좋겠죠. 호텔 10층에 오시면은 아쿠아 디 파르마의 향들, 향수를 하나하나 지금 다 만나보실 수가 있으세요. 편하게 시향해 보실 수 있고요. 블루 메디테리안 라인까지 다 만나보실 수가 있답니다. 찬열 향수로 유명한 미르토 디 파나레아 향수. 이태리 밀라노에서 만나니까 더욱 각별해지네요. 풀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조용하게 고전적으로 꾸며진 이 홀에 걸려져 있는 미술 작품들을 보면서 가게 되네요. 호텔의 10층에 있는 클럽에서 바라보는 밀라노의 전경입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는 밀라노의 공기는 참으로 좋네요. 그 자체만으로도 향기롭네요. 수영장과 피트니스 클럽에서 바로 나와서 느끼는 확 트인 밀라노의 전경이랍니다. 이태리 밀라노 햇살 아래에서 광합성 중이랍니다. 햇살이 따끈따끈해요. 이래서 이태리 햇살을 담은 향수들이 많이 출시되나 봐요. 이태리 햇살 보내옵니다. 후. 이탈리아산 목련인가요? 굉장히 독특한 향이 나는데. <laughs> 아이고, 바닥을.
우리 그냥 막 찍는데 이렇게 약간 구도가 근데 잘 맞네. 나는 맨날 풍요지다 뭐 어떻게 찍어야 돼? 막 계속 엄청.
아이, 무슨 말씀을.
아, 자전거 타고 싶다.
이 동네 너무 좋네.
아까
맛있겠다! 와, 미쳤다.
길이 좀 험하게.
와, 너무 예뻐요. 지금 이쪽 동과 저쪽에 있는 건물에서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저쪽에서 다 진행될 예정입니다. 행사가 아쿠아디. <laughs> 이번에 한국 대표로 같이 오게 된 아만다, 은경. <laughs> 그리고 아쿠아 디 파르마의 티나. <laughs>
오피스 워커.
오늘 함께해요. 아쿠아 디 파르마의 홈컬렉션 출시인데요. International Press Day입니다. 너무 예쁘다. 이태리 과일들 그리고 꽃. 이게 아쿠아 디 파르마 향수의 원료가 됩니다. 그리고 아쿠아 디 파르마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의 이름으로 붙여서 제품을 만들어내는데요. 이번에 home fragrance 라인을 런칭하게 되면서 더욱더 향긋한 아쿠아 디 파르마를 집안에서 편하게 만날 수 있게 되리라 기대하고 있어요. 완전 축하해요. 글로벌 international 행사 완전 멋집니다. 공중에 아쿠아 디 파르마 향초가 둥둥둥 떠져 있어요. 하늘에 떠 있는 아쿠아 디 파르마 향을 만나면서 home fragrance 라인. 향수의 향을 더욱더 새롭게 home fragrance로.
In Milan downtown. I hope you will enjoy this special night. There is also a kind of full moon outside, so it's really a magical night in a very magical place. We are here tonight. We invited you to celebrate a very special
디너는 이 엄청나게 거대한 층고를 가진 너무 아름다운 공간에서 이루어집니다. 정말 이탈리안 라이프 스타일을 만나게 해주는 품격 있는 아쿠아 디 파르마의 home fragrance 런칭 현장입니다. 모든 음식들에서 향이 다 살아서 생글생글하게 웃으면서 저를 만나는 것 같아요. 정말 향긋하네요.
어제 행사 마치고 들어오니까요. 아쿠아 디 파르마에서 선물을 객실에다가 이렇게 주셔가지고 완전 감동했답니다. <laughs> 네, 정말 특별한 선물과 특별한 향기로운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호텔에 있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너무 평화롭고 따스한 햇살이 가득한 공간입니다. 이태리의 햇살을 아쿠아 디 파르마가 담고 있는데요. 담을만한 햇살이네요. 네, 마냥 좋습니다. 이 아이코닉한 원통형 케이스. 이 케이스는요, 애초에 이런 재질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패턴을 다 일일이 떠서 이 컬러를 맞춰가지고요, 다 일일이 수작업으로 손으로 다 붙이는 작업을 거쳐서 완성이 되는 수공예 완성품입니다. 하나하나 다 사람의 손으로 이 케이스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다 일일이 붙이고 컬러별로 다 붙이고 그 다음에 자르고 해서 완성이 되는 그런 원통 패키지랍니다. 얘는 LVMH 아쿠아 디 파르마 본사의 전기입니다.
이태리 밀라노에 왔어요. 1916년 이태리의 아쿠아 디 파르마, 파르마 지역에서 시작된 브랜드 아쿠아 디 파르마를 만나러 왔답니다. 함께 느껴보세요.
밀라노에 있는 아쿠아 디 파르마 부티크 들어오는 순간 세상이 바뀌는 기분이 드는 건 바로 향이 다르기 때문이죠. 머리가 하나도 아프지 않은 거는 아쿠아 디 파르마가 바로 이태리 곳곳에서 만들어지는 천연 재료들을 가지고 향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 과일들은요, 유기농보다 더 까다로운 그런 이탈리아 정부의 인증을 받은 그런 과일들로만 바로 향수의 원료가 되는 향료를 만들어내는 브랜드입니다. 멋쟁이죠? 블루 메디테레오니 라인의 제품들, 그리고 립밤과 이 바디로션 스프레이 타입이라 정말 뿌리기가 너무 좋고요. 찬열 향수로 유명한 미르또 디 파나레아 도 여기서 만나볼 수 있고요. 아쿠아 디 파르마는 1916년에 파르마, 이태리의 파르마에서 설립이 된 브랜드입니다. 설립자가 뉴욕과 파리를 여행을 하면서 돌아와서 그 기억을 가지고 만들어낸 거고요. 이미 이제 100년이 넘은 브랜드죠. 1950년대 콜로니아 라인을 런칭을 하게 됩니다. 이 콜로니아 라인이 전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게 되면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 특히 50년대 헐리우드 스타들까지도 아쿠아 디 파르마의 향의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됩니다. 이태리 곳곳에서 직접 수확하는 과일들 그리고 식물들, 그걸 가지고 직접 자기들이 만들어내는 그 향료들의 향이 매력적인 브랜드죠. 직접 engraving을 해주는 서비스를 하는 곳이죠.
이 다 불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지금 스티커 있잖아요. 이 스티커가 그 지역에서 만들었다는 인증 스티커.
이게 그럼
Okay,
Okay, yes. On the Milano, on this one.
부드러운 가죽. 진짜 잠시만요.
완전 좋은 그거네?
네.
Just one moment because it has to be hot. Just one moment because it has to be hot.
Wow.
Lovely.
Yeah.
Let me well, usually we do it on the hot stamp or on the perfume.
She has.